이 위치에 달 건데요. 매듭은 이제 뒤에서 시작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단이 있네요. 이 안단 속으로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숨기겠습니다. 이렇게 속으로 넣어서 이 단추는 여기 기둥이 있기 때문에 실기둥이 필요 없어요. 그리고 구멍이 요거 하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바늘 통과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를 조금 이렇게 뜨세요. 이렇게. 이번에는 왼쪽에서 이렇게 통과하면 되죠. 이렇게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가서 천을 뜨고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. 이쪽에서 천을 뜨고 옷감을 뜨고 잡아다녀서 단추를 통과하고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 단추와 옷감이 딱 붙게 실을 잡아다녀요. 이제 마무리할게요. 그래서 뒤쪽에 가서 여기서 마무리. 을 살짝 뜬 다음에 그다음에 옷감 쪽에 있는 실을 몇 번 감아주세요. 그리고 바늘 끝쪽을 잡고 쭉 뽑아주면 끝 매듭이 됩니다. 그리고 가위로 1cm 남기고 잘라줘도 되고요. 이걸 그냥 여기서 자르면 이 끝이, 실끝이 보이겠죠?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. 이 실, 바로 나와 있는 실 근처 바로 옆에 바늘을 집어넣고 주변으로 바늘을 이렇게 옮겨서 뜨는 거예요. 이만큼 이렇게 떠서, 그러면 실끝이 속으로 들어갔잖아요. 옷감 속으로, 옷 속으로. 그런 다음에 여기를 바짝 잘라주면 마무리 끝 그 실까지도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표시가 안 나죠. 그죠? 매듭 끝이.